에스겔 16장 15절에서 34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그러나 네가 네 화려함을 믿고 네 명성을 가지고 행음하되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음란을 많이 행함으로 네 몸이 그들의 것이 되도다. 네가 네 의복을 가지고 너를 위하여 각색으로 산당을 꾸미고 거기에서 행음하였나니 이런 일은 전무후무하니라. 네가 또 내가 준 금, 은 장식품으로 너를 위하여 남자 우상을 만들어 행음하며 또 내 수놓은 옷을 그 우상에게 입히고 나의 기름과 나의 향을 그 앞에 베풀며 또 네가 내게 주어 먹게 한 내 음식물 곧 고운 밀가루와 기름과 꿀을 내가 그 앞에 베풀어 향기를 삼았나니 과연 그렇게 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네가 나를 위하여 낳은 네 자녀를 그들에게 데리고 가서 드려 제물로 삼아 불살랐느니라. 네가 네 음행을 작은 일로 여겨서 나의 자녀들을 죽여 우상에게 넘겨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였느냐. 네가 어렸을 때에 벌거벗은 몸이었으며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짓하던 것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네가 모든 가증한 일과 음란을 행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네가 모든 악을 행한 후에 너를 위하여 누각을 건축하며 모든 거리에 높은 데를 쌓았도다. 네가 높은 데를 모든 길 어귀에 쌓고 네 아름다움을 가증하게 하여 모든 지나가는 자에게 다리를 벌려 심히 음행하고 하체가 큰 네 이웃 나라 애굽 사람과도 음행하되 심히 음란히 하여 네 진노를 샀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 일용할 양식을 감하고 너를 미워하는 블레셋 여자 곧 네 더러운 행실을 부끄러워하는 자에게 너를 넘겨 임의로 하게 하였거늘 네가 음욕이 차지 아니하여 또 앗수르 사람과 행음하고 그들과 행음하고도 아직도 부족하게 여겨 장사하는 땅 갈대아 에까지 심히 행음하되 아직도 족한 줄을 알지 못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 모든 일을 행하니 이는 방자한 음녀의 행위라. 네 마음이 어찌 그리 약한지. 네가 누각을 모든 길 어귀에 건축하며 높은 대를 모든 거리에 쌓고도 값을 싫어하니 창기 같지도 않도다 아니하도다. 그 남편 대신에 다른 남자들과 내통하여 간음하는 아내로다. 사람들은 모든 창기에게 선물을 주거늘 오직 너는 네 모든 정든 자에게 선물을 주며 값을 주어서 사방에서 와서 너와 행음하게 하니. 같이요. 네 음란함이 다른 여인과 같지 아니함은 행음하려고 너를 따르는 자가 없음이며 또 네가 값을 받지 아니하고도 도리어 값을 줌이라. 그런즉 다른 여인과 같지 아니하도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겔 16장 말씀은 1절부터 63절로 이루어진 하나의 큰 스토리 비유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긴 그러한 비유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내용은 주일 오후에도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것과 똑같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관계를 이제 비유로 베풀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지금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에요. 잠깐 그 내용을 먼저 한 번 더 반복을 해본다면, 먼저 이스라엘의 근본이라고 하는 것은 미천하고 부정한 가문 출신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애초부터 뭐 대단한 내력이 있는 뭐 그런 존재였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보잘것없는 그야말로 그냥 많은 이방 민족 중에 하나와도 같은 존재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3절에 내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내 어머니는 헷사람이다 이렇게 그래서 말씀하여 주시죠. 게다가 그 이방 민족 중에 두드러진 것도 없습니다. 마치 버림받은 아기처럼 생존 자체가 불가능한 그러한 연약한 존재였던 것이에요. 그래서 6절 보니까 버려져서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짓하고 있다. 이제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여 주시죠. 그런데 이제 어때요? 하나님께서 그냥 이 버림받은 아기, 피투성이가 돼서 발짓하는 근본 없는 이 아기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거예요. 긍휼히 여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6절 말씀 보면 너는 살아라. 너는 살아라. 그래서 살려지는 거예요. 피투성이 되어서 발짓하는 아기가 살 수는 없는 겁니다. 근데 살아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공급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러한 공급하심과 보호하심과 돌보심 안에서 살게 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되고요. 심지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아내로 맞이하여 드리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혼관계 언약이라고 하는 거는 뭐 굉장히 어려운 그런 개념으로도 설명할 수 있고 신학적인 설명도 더할 수 있지만 또 거기에서 주는 풍성한 내용도 있지만 쉽게 말하면 결혼입니다. 결혼. 언약은 뭐냐? 결혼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결혼하여 주셨어요. 이 사건이 이제 어떤 것을 일컫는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400년 동안 종살이하던 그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셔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신 바로 그 사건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소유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아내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승승장구하죠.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리고 이제 다윗 시대에 이르러서는 하나님 나라를 정말 왕국을 이루는, 그래서 주변 모든 나라보다도 더 강력한 이제 그러한 그 세력을 형성하게 됐고, 그 안에도 평화와 번영이 있으며 의와 공의가 흘려지는 그러한 나라가 됐습니다. 이것이 이제 다윗 왕국의 번영이에요. 그러면 이러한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내로 삼아주셨잖아요. 왕후의 지위에 올랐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 모든 것으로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찬양하며 영광을 돌려야 되겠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5절 말씀 이하를 보면 전혀 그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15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나 내가 내 화려함을 믿고 내 명성을 가지고 행음하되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음란을 많이 행함으로 내 몸이 그들의 것이 되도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고 하나님이 아내로 삼으시고 하나님이 왕후의 지위에 올리셔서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정말 백성으로 하나님의 아내로 삼으셨는데, 근데 행음을 하여 이들의 몸이 다른 자들의 몸이 되었다. 얼마나 좀 끔찍한 그런 일입니까? 여러분, 만약에 이제 아내가 혹은 뭐 남편이 배우자를 놔두고 바람을 폈다, 불륜을 저지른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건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절대 그럴 수가 없는 건데, 그런 일이 있으면 이제 하늘이 노래지고 정말 그 마음을 어떻게 주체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질투라고 하는 그 단어와 그 표현이 거의 대부분 안 좋은 의미로 쓰입니다. 질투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 안 좋은 의미로 쓰여요. 그러나 딱 두 경우는 가능한 케이스로 쓰여요. 그때는 질투가 나쁜 게 아니에요. 어떤 케이스냐? 먼저는 배우자의 불륜에 대한 질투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성경이 죄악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질투하신다라고 할 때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배우자가 불륜을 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질투가 있고 그 안에 분노가 일어나는 것과도 같은 그러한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향해서 질투하신다. 근데 이스라엘이 그 하나님을 버리고 이렇게 우상을 섬기니 하나님께서 질투하시죠. 하나님이요, 왜 그랬어? 허허허 그러시지 않아요. 그건 하나님을 배신하는 겁니다. 마치 배우자를 배신하는 것과도 같이 간음하는 것이에요. 또 배은망덕입니다. 이런 배은망덕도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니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짓하던 그 버려진 아기를 살려놓으셨는데 각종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주셨는데 세상에 이런 또 배은망덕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나열을 하시죠. 그래서 17절 보면 내가 너에게 준 금은 장식품이다. 그죠? 18절에도 나의 기름과 향이다. 19절 내가 네게 주어 먹게 한 내 음식물이다. 하나님이 다 주신 건데 그걸 가지고 오히려 우상을 섬긴다고 하니 이거 세상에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그런데 이제 이러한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의 모습이 어디까지 가게 되느냐? 20절을 보면 또 내가 나를 위하여 낳은 내 자녀를 그들에게 데리고 가서 드려 제물로 삼아 불살랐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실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의 주변 민족들의 이 종교를 보면 이런 인신 제사가 자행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실제 그런 인신 제사를 도입해서 행했던 그런 경우가 성경에 보면 나와 있어요. 이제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면서도 또한 동시에 한 번 더 생각을 해본다면 이런 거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하는 게 아니라 우상에게 바치는 존재로서 우상에 속한 존재로 양육을 한다면 그게 우상에게 드린 것이 아니겠으며 그것이 우상에게 드려서 불사른 것과 무슨 <coughs> 차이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죠? 여러분, 우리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의 자녀이기에 전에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 백성이에요. 우리의 책임과 우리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우리의 자녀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는 것, 하나님의 백성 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땅한 그러한 자녀 양육의 사명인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 자녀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뭐 굳이 그럴 필요가 있겠어? 아니 네 마음대로 해. 아니 뭐 신앙은 자기가 갖는 거지. 뭐 주일날 아니 무슨 뭐 예배까지 드리려고 그래 라고 하는 식으로 그렇게 나온다면 그것은 자녀를 죽이는 거죠. 우상에게 갖다 바치는 것이고 그렇게 불살르는 것과 다름이 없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이스라엘이 그와 같이 실제로 그런 제사를 자행한 것과 더불어서 그렇게 자녀들을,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렇게 양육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죄악은 거기서 그치지 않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 외에 주변의 다른 민족들과 행음했다 그래요. <coughs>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그들을 더 의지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그들을 의지했다. 그들의 힘, 그들의 세력, 그것이 정말 나를 행복하게 해준 것 같고, 그것이야말로 정말 내가 추구해야 될 가치인 것 같고, 그래서 그들을 더 의지하고 그들을 따라가고 그들을 추종하고, 이것이 지금 애굽을 추종하고 앗수르를 추종하고 갈대아를 추종하고 주변의 강대국들을 그렇게 따라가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이스라엘을 두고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30절에 이는 방자한 음녀의 행위라 말씀하시죠. 32절에는 다른 남자들과 내통하여 간음하는 아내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모습이요. 그리고 한편 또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과 다른가요? 지금까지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혹시나 우리도 망각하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신랑 되신 그리스도만을 그렇게 동행하고 사랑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주변 것들에 자꾸 눈길 주고 마음 주고 그쪽을 따라가고 추종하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 우리뿐 아니라 우리 자녀들을 우리가 어떻게 양육하고 있는가? 이 모든 것들을 돌아볼 때 참으로 우리도 이스라엘과 다를 바 없는 모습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주님과 결혼한 사람입니다. 근데 딴 데 눈길 주면 안 되는 거예요. 딴 데 마음 주면 안 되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신 주님을 우리도 사랑하면서 항상 내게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신 주님께 정말 감사함으로 그렇게 주님과의 아름다운 이 혼인의 관계를 우리가 잘 이어갈 수 있기를, 오늘 그런 오늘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